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프입니다. 어느덧 구월의 중순입니다. 오늘의 산행지는 봉화에 있는 청량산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네, 저희는 청량사 입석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주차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있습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입석 주차장에서 출발을 하여서 청량사, 자소봉을 거쳐 탁필봉, 하늘다리, 장인봉, 하산은 청량폭포로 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럼 청량산 산행 Let's go! 역시 가을이 오는 것만큼 많은 등산객분들이 이곳을 찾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량산은 저희는 입석 코스로 올라가고 있고요. 초반 코스는 지금 대충 이렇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좋은 전망을 볼 수 있을 걸로 기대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뭐 그렇게 어려운 코스도 아닌 것 같고요. 천천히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기분,
맞지? 엄마도 기분 좋지?
응, 진짜 기분 좋다. 날씨 이렇게.
맞지? 그래서 더욱더 기대되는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갈림길에 나오는데 저희는 청량사 하늘다리 방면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반 산행 시작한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역시 청량산은 도립공원답게 길 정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경사도 그렇게 뭐 높지도 않고 완만한 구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산꾼의 집, 청량산의 첫 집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웅징전으로 갈 수 있고요. 저희는 이제 직진으로 해서 청량사 방면으로 올라갑니다. 청량사에 도착했습니다. 어, 주차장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청량사를 오시면 이렇게 화장실도 따로 있습니다.
급할 경우에는 여기서 식수를 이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청량사 내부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입장료 같은 거는 네, 따로 없습니다. 여기서 하늘다리까지 삼십 분. 여기가 청량사입니다. 네, 지금 제가 산행을 시작한 지 입석 주차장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었고요. 삼십 분 정도 지나니까 청량사 사절이 나옵니다. 거기서 잠깐 촬영을 하면서 휴식을 하고 지금 다시 저희는 하늘다리 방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원래 장인봉 하늘다리 방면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어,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자소봉으로 노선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산행을 시작한 지 한 사십 분 정도 지났고요. 저희는 아까 그쪽 갈림길에서 저희는 자소봉 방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니까 계단이 엄청 많습니다. 경사도 가파르고요. 저희는 이제 청량사에서 자소봉 방면으로 이쪽으로 가면 되고, 현재 뭐 저는 이쪽으로 갈 일은 없지만 현재 고개는 등산로가 공사 중입니다. 그럼 저희는 계속 자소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데크 계단이 나오고 있고요. 자소봉까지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괜찮아? 네, 현재 장인봉까지는 한 시간 오십 분이지만 저희는 자소봉 저기를 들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소봉으로 왔습니다.
자소봉. 아. 이제 자소봉에서 내려갑니다. 여기 계단이 생각보다 좁습니다. 하늘다리까지 영 점 구 킬로미터. 하늘다리 가는 등산로에 탁필봉이 있습니다. 어차피 가는 길이라서 이렇게 여기가 보고 가시면 됩니다. 청량산의 탁필봉. 탁필봉. 지금 저희가 한 시간 사십 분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자소봉에서 하늘다리 방면으로 가고 있는데 저쪽 멀리에 지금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저쪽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늘다리 방면으로 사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아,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는 저 위에 다시 또 올라가야 된다는데 그만 좀 내려가지. 아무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저희가 갈림길에서 어, 자소봉으로 가지 않았다면 이쪽으로 왔을 겁니다. 여기 하늘다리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와, 가파른 계단입니다. 폭도 좁고 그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 뒤에 계단 보이죠? 내려왔는데 또 올라갑니다. 여기 청량산에도 제법 오르락 내리락 구간이 있습니다. 느낌이 쎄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죠. 하산할 때는 원점 회귀를 안 하려고요. 여기만 넘기면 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드디어 드디어 국내에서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하늘다리. 청량사 하늘다리의 모습입니다. 야, 이게 하늘다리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청량사의 하늘다리입니다. 이야, 전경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어휴.
어, 어떻게, 와. 모처럼 어머니와 함께 온 산행인데 조금 힘든 코스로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에는 좀 여유 있는 곳으로 가야겠습니다. 이렇게 청량산 하늘다리에서 좋은 추억을 갖고 갑니다. 청량산의 하늘다리 감상하시죠. 청량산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국내 최대 높이의 하늘다리입니다. 뷰가 정말 예술이죠. 오늘 이때 날씨도 굉장히 좋았고 하늘에 떠있는 구름도 너무 이뻤습니다. 정말 오늘 청량산 잘 온 것 같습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 지금 저희는 하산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아직 장인봉까지 지금 가고 있는 중에 내리막길에 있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나중에 갔다 오면 일로 내려갈 거야. 청량산의 장인봉, 즉 청량산의 정상까지는 이백 미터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하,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힘을 냅시다. 힘이 나지 않아. 다리가 아파. <laughs> 배도 고프고. <laughs> 힘들지? 장인봉 전망대까지 소요시간 오 분. 야, 이제 다 가나 봅니다. 드디어 장인봉 도착했습니다. 야, 장인봉 청량산 맞습니다. 주위를 보시죠. 사실 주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꽉 막혀있고 오히려 자소봉이 더 볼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하산하려고 했던 청량폭포 방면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속 계단입니다. 이쪽으로는 올라오시는 분이 계시긴 했는데 정말 지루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거든요, 조망이. 제 좌측에 산 중턱 농가가 있긴 한데 어, 사람이 살고 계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 높은 곳에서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 두들 갈림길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 임도길이 나오고요. 그러면 저희는 좌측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는 이제 임도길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두들마 갈림길 쪽이고요. 어, 이렇게 이제 임도길로 하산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청량폭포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입석 주차장까지 다시 걸어가야 됩니다. 네, 일단 경북 봉화 청량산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저희는 올라갈 때 입석 주차장을 갔다가 나중에 갈림길에 나오면서 자소봉을 거쳐서 하늘다리, 그리고 장인봉을 거쳐서, 그리고 저희는 원점 회귀를 안하고 청량폭포로 하산을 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경북 봉화 청량산 도립공원 네, 산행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